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구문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오십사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아, 이거를 좀 하셔야 예, 모든 어려움이 좀 풀리고요. 어, 또 좋은 일도 더 많이 생기는 겁니다. 많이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재생 목록 좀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시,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고요. 매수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세 가지 추세가 있습니다. 어제 끝난 상황, 네, 요즘 약간 소강 상태인데요. 네, 그래도 시장은 지표는 가리키고 있다. 폭락을 예고하고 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다음 금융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네, 살짝 하락 마감, 고용 발표 있고요. 오늘 저녁에. 자, 유가는 수요 부족으로 하락한다 그러는데, 아무튼 이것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천 건이 증가했는데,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이 고용 쪽은 가장 늦게 반응을 합니다. 고용, 실업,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게 증가되면 그때야말로 진짜 시장에서 나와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자, 리비안, 씨비, 네, 전환사채라고 하죠. 일종의 빚이죠. 네, 주가 이십 퍼센트 폭락. 자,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자, 고용시장이 식고 있나. 이제 고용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제 집중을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신중 모드죠. 네. 이런 상황들 잘 좀 보시고요. 예. 지금 뭐 맨 이제 또 고용 얘기만 나오네요. 잘 보시고. 자, 버핏 지표 버블 지수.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어, 요거는 시가총액과, 어, 총액과 지디피입니다. 어, 얘도 보시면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시가총액과 미국 지디피 상황. 예, 그래서 얘도 내려오는데, 어, 요거 밑에가 이제 지디피고요. 이게 만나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음, 보통 이제 그 지디피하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게 됐을 때, 자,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네, 잠시만요. 네. 자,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나가서 들어오죠? 나가서 들어옵니다. 고전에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자, 이게 왜 이렇게 있느냐? 이게 바로 거품이란 얘기죠. 지금 나가도 한참 밖에 나가 있어요. 지금 들어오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러면 요게 이제 만나는 요 시기가 이제 올 겁니다. 요거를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고요. 그래서 버핏 지수, 지표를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백오십칠 점 이. 음, 그래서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파동 하나, 둘, 자, 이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데요. 예. 그전에도 모든 거품들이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빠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빠졌냐? 예. 고점 대비 반. 자, 이백에서 백. 자, 백에서 오십, 백오십에서 칠십오. 자, 칠십오에서 뭐 사십이 정도로. 이게 지금 거품이 다 빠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어, 과거를 돌이켜 보니까 똑같이 진행이 되더라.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이거는 이제 먼슬리로 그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데일리로 저는 이렇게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반등 고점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칠월 이십일일. 예, 이거는 못 속입니다. 매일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억지로 뭐 저, 자료를 막 조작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그냥 써서 그냥 기록만 해놓는 건데 칠월 이십일일 반등 고점이죠. 이 이후로 어떻게 됐어요? 예, 백오십칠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제 시월 달에 백사십 대 진입하느냐? 자, 십일월 달에 백삼십 대 진입하느냐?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보실 거는 이것만 보시면 돼요. 백사십 들어갔나? 그러면 자, 시가총액이니까 주식시장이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자, 백삼십 대 들어갔나?
백이십 대는 네, 그럼 최소 어디서 멈춘다고요? 네, 백 대 정도 가면 멈출 것이다. 그러면 아직도, 어, 빠질 일이 많이 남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은 뭐만 빠지면 되느냐? 네, 대형 종목만 빠지면 됩니다. 나머지들은 다 지금 완전히 공황급으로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잘 보시고요. 그래서, 어, 이 거시 지표로서 이 버핏 지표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투자를 하고 어디서 저걸 해야 되느냐? 지금은 나와야 돼요. 예, 지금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아니면, 어, 뭐 나름 연습한다고 숏 포지션, 네, 나쁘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상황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다. 자, 보실래요? 공포 탐욕 아직도 극도의 공포에 있죠. 왜요? 주식시장에 덜 빠졌어요. 네, 대형 종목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아직도 정크본드, 예, 이러고 있죠. 예, 지금. 그래서 딱 몇 개만 남아있다. 주식과 정크본드. 자, 이더리움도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코스피, 나스닥, 이더리움 이 괴리 좁힙니다. 그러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천 달러, 이게 이더리움이죠. 그 다음에 한 오백 달러 이렇게 마디를 보고 있고, 알에스아이 사십육 이번에 풍덩. 예. 자, 에이알케이케이. 자, 얘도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면서 삼십 달러 붕괴 여부, 그래서 구십 퍼센트 까이고요. 자, 은행 케이비더블유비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제 상승도 못했네요. 은행 위기, 예, 은행 신용이 지금 장난이 아니죠. 자, 케이알이 마찬가지입니다. 반등은 들어왔지만 별로다. 그러면 결국엔 제가 예상대로 중소형주 대공황, 은행주도 대공황, 대형주 남았고 파산은 계속해서 어, 진행 중. 아마 역대급으로 올해 내년 파산이 진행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자, 애플은 그 와중에 살짝 올랐지만 시간에 살짝 빠지고 버티고 있죠. 네, 세력들이 지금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 그 개인일 겁니다. 미국의 세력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네, 가장 위험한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팬데믹 거의 저점까지 와 있고, 얘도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팔, 조만간 풍덩. 예, 얼마 안 남았죠. 예, 그래서 신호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애플만 바라보고 있으면 더 갈 것 같은 모습이지만 <laughs> 다른 것들을 보면 안 그래요, 절대로. 네, 잘 보시고, 아, 요거 안 보여드렸네, 타임라인. 지금 이 이십오 밑에서 지금 헤매고 있죠, 이거. 음. 자, 이런 상황들을 체크하시면서 상업용 부동산. 자, 이게 이제 high yield junk bond 쪽에 만약에 이게 팬데믹 저점, 그 다음에 리먼 사태의 저점까지 향한다라면 엄청난 파산 기업들이 나올 겁니다. 왜? 이거는 좀비 기업의 채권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더 문제가 있어요. 그레이드 등급의 예, 채권들이 다 박살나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저점이 이탈이 되고요. 조만간 될 것 같고 여기를 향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리먼, 자, 조심하자. 이거 한 방 나오면 끝나는 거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환율을 보니까 이번 주에 들어서 원달러 환율 완전히 지금 널뛰게 하죠. 어, 미친놈 널뛰듯이 아직 상승 추세에 있고요. 조심하시고, 자, 달러 인덱스 살짝 조정을 주면서 다른 나라 환율도 살짝 지금 조정에 들어와 있지만, 예, 그전에도 그랬지만 오르고 조정 주고 오르고 조정 주고 계속 그 이, 이 짓을 했어요. 달러 인덱스가. 그래서 얘는 자, 백칠, 백팔을 넘나 그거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유로 어때요? 유로는 살짝 반등을 들어왔지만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내려오는 상황이다. 유로발 금융재정위기 조심하시고요. 자, 유가는 예, 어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작년 삼월 고점에서 올 오월 저점까지, 자, 여기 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딱 되돌리고 내려오는 상황인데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자, 하나, 둘, 내려오는 시나리오 하나와 아니면 자, 이, 이 상승, 이, 이건 조정이고, 자, 이 조정이 상승을 살짝 조정 주고 가는 이 시나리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가의 방향은 잘 보시고요. 왜냐? 알에스아이가 아직도 상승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유가의 방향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요동이 칠지 잘 좀 보시고요. 미 국채 십 년물입니다. 지금 이틀 동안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사 점 칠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상당히 센 겁니다. 잘 좀 보시고, 자, 삼 개월물, 네, 자, 오 점 오, 이 년물 오 퍼센트 아직 높죠? 네, 오 년물, 자, 그 다음에 이십 년물도 오 퍼센트, 자, 삼십 년물은 어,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네, 삼십 년물은 안 까였네요. 네, 그 다음에 금리차를 보시면, 자, 어때요? 네, 많이 지금 좁히고 있습니다. 영 점 칠팔구 마이너스. 자, 십 년하고 이 년도 많이 좁히죠. 예, 대단합니다. 이 좁히는 게 여러분들은 공포로 다가와야 됩니다. 지금 예, 삼십 년과 오 년 어때요? 네, 확실히 이제 정상화 되지요. 정상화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주식시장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엄청난 위험 신호 떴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요.
예. 그리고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 어, 금리차의 알에스아이가 얼마예요? 지금 네, 플러스, 어, 사십구죠. 어, 사십구 이제 조만간 상승 추세로 전환이 예상이 된다. 결국에 무슨 얘기냐? 자, 정상화 됐을 때 나스닥 폭락한 거 보세요. 지금 내려오고 있죠? 지금 버티고 있지만, 네, 확실한 신호다. 백 퍼센트 신호입니다. 이거는. 자, 정상화되고 있죠. 마이너스 영 점 삼육, 십 년과 이 년. 자, 조만간 완전히, 예, 그냥 진짜, 아, 아사리판 나는, 아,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될 것이고, 자, 이번에 역대급으로, 어, 십 년하고 삼 개월물이 빠져 있는데, 대, 어, 어떤 예상이 맞은 거죠. 첫 번째, 뭐죠? 어, 장기 금리가 올라가서, 네, 이게 폭이 쪼라, 어, 쪼그라드는, 예, 줄어드는, 그 다음에 단기 금리가 내려서, 예, 이거. 근데 지금은 상황이 틀리죠. 단기 금리 내려서 폭락을 했고요. 얘가 정상화 됐고, 지금은 장기 금리가 올라가서 지금 정상화가 되고 있어요. 무슨 얘기죠? 연준이 금리를 못 내려요. 무서워갖고. 네, 금리를, 네, 못 내린다. 왜? 예, 단기 금리를 못 내려요. 지금, 어, 뭐가? 아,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갈까봐 겁나서. 그러면 장기는, 어, 장기 금리는 시장의, 에, 요구에 따라서 계속해서 금리가 오르고 있죠. 지금 오 점 오 퍼센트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예, 장기 금리가 시-, 특히 십 년물, 십 년물 지금 사 점 칠 퍼센트인데 아직도 많이 남았죠. 오 점 오 퍼센트 가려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시장은 완전히, 예, 폭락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엄청난 신호가 지금 뜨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십 년과 이 년 완전히, 네, 지금 플러스로 돌아서는 상황 잘 좀 보시고요. 자, high yield junk bond 수익률이죠. 어, 안 내려와요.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보통은 올라가다 내려오고 했는데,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아, 이쪽에서 이제 자금 탈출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금 탈출. 자, 이거 보이시죠? 예, 요거, 요거. 예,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지금 탈출하는 거죠. 폭락하는 거니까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위험한 순간에 있는 겁니다. 좀 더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이제, 어, 좀비 기업들 막 나오고 파산 건수 막 증가하고 난리 칠 겁니다. 잘 보시고요. 자, 주식시장에서 엔디큐, 에스피엑스 대형주와 소형주의 비율. 네, 아직 고점에 있죠. 디제이아이, 자, 그 다음에 알유티, 네, 대단합니다. 지금 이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이 상황이 진행이 될 것이다. 자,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IPO. 자, 내려왔죠. 어, 이번 달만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이제 결국엔 뭐냐면 이쪽으로 돈이 안 들어오니까 이제 이십오 달러 향해서 가고 있고요. 디알 호튼, 네, 확실히 많이 까였네요. 이십 퍼센트 넘게. 자, 삼 년 삼 개월 연속 엄청난 음봉이 생기면서, 자, 예, 요거는 주택 버블에 대한, 아, 가장 유명한 주식입니다. 붕괴가 됐어요. 한번 거품 만들고 붕괴, 거품 만들고 또 붕괴. 그래서 이번에는 무슨 버블? All bubble. 예. 이제 코인, 제가 말씀드린 주식, 대형주만 남았다고요. 예. 그 다음에 부동산, 아까 리츠, 채권까지 싹 다 그냥 붕, 붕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일어난다? 예, 부채 청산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자, 부채를 많이 갖고 있는 국가나 개인들, 기업들은 다 예, 이번에 예, 정리가 될 겁니다. 이게 없이 그냥 간다? 아, 그거는 나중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연준도 알고 저도 알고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압니다. 예, 그래서 지금 주식도 빠지고 있어요. 러셀 이천, 예, 지금 백육십 달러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큰 박스권이 예, 이제 붕괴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저점을 향해서 내려오죠. 예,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두 번, 세 번째니까 내려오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브이엑스엔이죠. 음. 자, 변동성 지수. 자, 어때요? 얘도, 어, 살짝만 올랐죠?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폼 잡고 있고요. 자, 빅스, 예, 마찬가지죠. 브이빅스. 자, 얘도 이렇게 확 튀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대비하시라. 자, 스큐도 보시면, 자, 스큐는 계속 안 좋은 신호를 보내고 있네요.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예, 그죠? 두 달 정도 지나니까 폭락을 하잖아요. 추세가. 두 달 정도 지나니까 폭락을 하죠. 요때가 언제냐? 음, 팔월 달. 여기가 유월 달이에요. 유월 달 고점을 딱 찍고 나서 제가, 아, 이건 이제 내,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그 얘기 했더니 쭉 두 달 지나서 막 폭락하라 하죠. 보세요. 네. 공포 탐욕 지수에서 어때요? 예. 자, 팔월 달, 어, 칠월 달 해서 팔월 달부터 폭락하죠. 이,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 스큐 지표가 정확해요. 어, 왜 그러냐면 이쪽 이제 코베 이쪽에서 뭐를 했냐면 블랙 먼데이 때 워낙 크게 튀어갖고 이거 빨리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지금 예고하는 거예요. 뭔가 커다란 폭락이 있을 것 같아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겁나죠. 네, 그 다음에 큐큐큐. 자, 못 가고 있죠. 지금 한 십 거래일 정도. 예, 여기 갭 떨어지고 나서 십 거래일 정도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여기. 예, 무슨 얘기죠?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알고 있어요, 시장은. 네, 더 이상 갈 수 없다는 거. 언제부터? 칠월 십구일 이후로 못 간다는 걸 알고 있고요. 어, 진짜 대비하자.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래량을 잘 보시면 매수보다는 매도가 훨씬 많아요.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무슨 작업을 하는 거죠? 네, 분산 작업을 하는 거다. 지금 빤스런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추세 어때요? 네, 단기 추세. 네, 나스닥 보시면 못 가고 있어요. 걸려갖고. 네, 무섭죠? 음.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들은 여러분들이 자, 고점 저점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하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엔 A파, B파, 킬러 C가 작동 중, 조만간 폭락. 예, 지금 알에스아이가 오십에 이제 들어와 있네요. 조심하셔요. 이거 진짜 강력하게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잘 참고 좀 하시고, 자, 반도체도 확실히 지금 빠그러지고 있죠. 예, 이거 보이시죠? 확실한 하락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월봉에서 보시면 자, 삼 개월 연속 음봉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도망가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닷컴 버블 데자뷰. 자, 에스앤피 오백이죠. 얘는 지금 여기서 그냥 매달려 있습니다. 안 내려가려고 아주 용을 쓰고 있어요. 잘 보셔요. 예. 자, 이거 진짜 어마무시한 건데. 그래서 얘도 하나, 둘 하고, 자, 파이널. 자, 보시고요. 월봉에서 보시면 마찬가지. 자, 음봉이 세 개가 뜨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열심히 도망가시는 게 몸에 이롭다. 다우는 확실하게 추세, 예, 완전히 맛이 갔다. 예, 이런 거는 숏 잡으면 무조건 홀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 지표를 따라서 공부하면서 시장을 보기 때문에 절대 흔들림이 없다. 예, 개뿔 무슨 하락이야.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공부를 깊이 해보시면 지금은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이다. 그래서 판단을 잘 하셔요. 투자는 각자 판단에 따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예, 롱이면 롱, 숏이면 숏, 관망이면 관망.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